쌍용의 소형 SUV 티볼리 페이스리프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견적 읽어주는 카마법사입니다. 이번 시간엔 여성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쌍용의 소형 SUV 티볼리 페이스리프트 베리 뉴 티볼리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카마법사의 추천 사양 견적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디자인 요소는 저번 컨텐츠에서 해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변화는 엔진이 바뀌었습니다. 가솔린 엔진이 기존에는 1.6L 자연흡기였고 126마력 16토크로 힘이 정말 없었습니다. 하지만 1.5L 가솔린 직분사 터보로 163마력 26.5토크로 스펙상으로 정말 많이 증가해서 힘이 없던 부분을 어느 정도 해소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디젤 엔진은 기존 115마력 30.6토크였는데 신형은 136마력 33토크로 개선되었습니다. 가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솔린 V1의 차량 가격은 1838만원이지만 깡통차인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런 할로겐 램프, 우레탄 운전대, 리어 스포일러, 안개등 없고 휠도 16인치입니다. V3의 trim 가격은 2050만원입니다. V1과의 차량 가격은 212만원입니다. 그런데 V3는 V1 플러스 value up 패키지 플러스 알파입니다. V1과 value up 패키지를 선택하면 차량 가격은 1913만원으로 V3와 137만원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137만원 차이에 뭐가 더 추가가 되느냐? 스마트키, auto light, 무적감지 와이퍼, 전후방 안개등, LED 주간주행등, 리어 스포일러, roof rack이 추가되지만 조금 더 저렴하게 가격이 측정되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V5 trim을 보면 좀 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V5의 차량 가격은 2193만원으로 V3와의 가격 차이는 143만원입니다. 하지만 V3 2050만원, 통풍 시트 패키지 40만원, 하이패스 25만원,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30만원으로 2145만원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가격 차이는 48만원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점입니다. 48만원 차이에 무려 LED 헤드램프, LED turn signal 램프, LED 안개등, LED room 램프, LED 무드램프, SUS door scuff, 운전석 8way power seat, 운전석 4way lumbar support가 추가 적용됩니다. 모든 LED와 많은 사양이 추가되는데 48만원만 추가된다면 이 trim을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카마법사의 추천은 V5입니다. V7의 차량 가격은 2,355만원입니다. V5와 가격 차이는 162만원입니다. V5 trim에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 60만원을 추가하면 2,253만원으로 가격 차이는 102만원입니다. 102만원 차이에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 전방 장애물 감지 시스템, 2열 히팅 시트와 하이브리드 블레이드 와이퍼가 적용됩니다. 최고 trim에 가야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전방 센서가 들어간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카마법사의 최종 선택은 가솔린 V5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와 Deep Control 패키지 2입니다. 견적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가격 2,338만원, 탁송료는 수원시 팔달구까지 96,000원이 발생됩니다. 등록비용은 약 154만원으로 총 소요비용 약 2,500만원입니다. 이상 쌍용의 소형 SUV 베리뉴 티볼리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카마법사의 추천 사양 견적을 읽어드렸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